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시드니에서 떡볶이 맛있게 하는 집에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 아, 좀 전에 주문하고 약간 기분이 상했어요. 어, 떡볶이하고 김밥 주문했는데 어, 주방에 있는 사람한테 말하면서 어, 먹고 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드시고 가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참. 손님 앞에 있는데 먹고 가요가 뭐니? 아, 맛있겠다. 자, 여기가 이 떡볶이가 그렇게 맛있대요. 음. 김밥은 처음 주문해보는데 나쁘진 않, 않네요. 근데 김밥은 다른 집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떡볶이는 다른 집하고 여기하고 비교했을 때 진짜 어디가 더 맛있다고 말하기 힘들 정도로 엄청 맛있어요. 저는 치즈 국물 떡볶이를 주문했답니다. 아, 이거 봐요. 아직도 치, 치즈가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진짜 맛있다. 아, 음식 남기는 걸 싫어해서 김밥을 억지로 막 먹었는데 도저히 못 먹겠어요. 요 안에 들어가는 햄도 별로 맛이 없고 어, 그냥 되게 뻑뻑하고 그 재료는 되게 신선한 것 같은데 별로네요, 제 입맛에는. 아, 근데 떡볶이는 다 먹었어요. 진짜 맛있다. 다음에는 떡볶이만 먹는 걸로. 아니, 먹고 가지 말고 takeaway 하는 걸로. 일하러 가는 길. 해외 생활을 하다 보면 한국 음식이 먹고 싶을 때가 있는데 막상 한국에서는 떡볶이 자주 먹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꼭 해외 생활을 할 때 정말 맛있는 떡볶이집을 알아두는 거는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